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그 쿠첸 식기살균 건조기고요. 참고로 제가 좀 뭘 사는 걸 <laughs> 좋아해가지고 뭐 좀 이것저것 많이 사는데, 이것도 이제 인터넷 쇼핑몰 보다가 이제 또 괜찮아 보여가지고 한 일 년 정도 전에 샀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일단 브랜드는 쿠첸이고요. 쿠첸이 뭐 밥솥 이런 거만 이제 뭐 유명한 줄 알았는데 이것도 또 나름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살균기가. 자, 보시면은 크기가 되게 큰 편이거든요. 요 보이시죠? 그 주방에 좀 공간은 좀 차지하는데 제가 요 써보니까 크기가 큰 게 좋아요. 사실 요즘에 뭐 바이러스 그런 게 좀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식기를 씻고 나서 요거 이제 살균, 아니, 그러니까 살균도 해줄 뿐더러 이제 건조도 같이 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설거지하고 이거 여, 여기 바로 집어넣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해놓으면 지가 이렇게 건조도 시켜주고 살균도 해줘가지고 좋더라고요. 저는 뭐, 저는 애가 없어서 모르겠는데 이제 뭐 이게 애들 뭐 그런 분유통 뭐 하여튼 그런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또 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참고로 이 가격은 한 십팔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 그 정도 산 것 같은데 현재도 뭐 그 정도가 최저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사놓으면 두루두루 오래 쓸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이 설명에 보니까 이게 뭐 자외선 살균 램프로 구석구석 세균 번식의 우려가 없는 최강의 살균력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십오 와트 자외선 살균 램프라서 뭐 강력하답니다. 하여튼 결론은. 이 제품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자동 건조, 살균, 운전 정지돼 있죠. 자동은 뭐냐면 이제 건조하고 살균이 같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걸리고 요 건조하고 살균은 이제 이, 삼십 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맞춰가지고 쓰시면 되고, 제가 일단 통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자, 요, 요렇게, 요렇게 이 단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수저 넣는 통이고요. 여기 안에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닦기도 좋고 세척하기도 좋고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물, 물 내려가는 게 있어가지고 요 꺼내가지고 물 빼시면 되고. 저는 이거를 거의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설거지할 게 매일 조금씩 생기니까 설거지하고 나서 이제 그거 바로 여, 이 안에 이제 넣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건조도 시키고 살균도 시키고 그렇게 해요. 그리고 참고로 요게 이제 위에서 이제 그거 살균 엘이디 램프가 나오기 때문에 요쪽에 위로 보시게 보, 보게 이렇게 해놔야 돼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해볼게요. 여기 보시다시피 저는 좀 귀찮아서 그냥 주로 자동으로 그냥 누르거든요. 눌러놓으면 그냥 지가 알아서 이렇게 다 해놔서 조, 좋아요. 시간은 오십 분. 소음은 뭐 한 요 정도인데 별로 잘 모르겠더라고요. 자, 들리시죠? 요 정도. 그리고 이 기계 옆에 보니까 요 안내문이 적, 이 뭐 스티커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모델명은 씨에스디 씨오 칠일이고요. 그리고 이거 칠 인용이라 돼 있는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저기 저는 이거 혼자 쓰는데도 뭐 그릇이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간다는 느낌 못 받았거든요. 칠 인용은 좀 아닌 것 같은데 한 뭐 삼, 사 인용 정도로 뭐 볼 수 있을란가? 근데 하여튼 칠 인용은 아닌 것 같고 가족 많으시면 좀 더 큰 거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의 다 되어 가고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파란색 램프 보이시죠? 요렇게. 요게 엘이디 뭐 아까 뭐 그 뭐라 하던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살균이 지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다 돼갑니다. 네, 이제 끝났고요. 이제, 이제 다 살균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열면 약간 이렇게 따끈따끈한 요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릇 이런, 요런 데 보시면 여기가 요렇게 깨끗하게 살균이 된 느낌이 들어요. 자, 지금까지 쿠첸 식기살균 건조기를 보여드렸고요. 자, 요 제품은 어, 자녀가 있는 분들이라면 더욱 좋을 것 같고, 뭐 이제 식기나 요런 젖병이나 뭐 그런 것들 살균할 수 있으니까 저같이 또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도 요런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독을 해주니까 또 깔끔하게 또 식사를 하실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제 이만 마칠게요. 안녕.